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위상 한일이입니다. 감동적인 한국 이야기와 핫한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됩니다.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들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어 너무나 감사할 따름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미국 동부에 위치한 노스캐롤라이나의 한적한 교회 마을에서 사는 92세의 노병 제임스 밀튼이라고 합니다. 저는 1950년대 6.25 전쟁에 참전하고 무사히 고향으로 돌아와 가족들과 함께 이곳에서 수십 년 동안 살아왔는데요. 그 당시 전쟁이 끝난 뒤 저는 바로 군에서 전역하여 가족과 함께 햄버거 식당을 차렸습니다. 그렇게 지금에 이르러서까지 평화로운 나날을 보내왔는데요. 가끔 그때 생각을 하면서 외상 후 스트레스로 인해 밤에 괴로워하기도 하였지만 저는 그때의 선택을 여전히 후회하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당시 한국 땅을 처음 밟았던 건 1950년으로 이제 막 겨울이 시작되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강원도에서 복무하고 있었는데 정말이지 숨이 얼어붙을 정도로 너무 추웠습니다. 실제로도 너무 추워서 동사한 동료들도 몇몇 있기도 하였고요. 저는 차가운 낯선 타지에서 부대원들과 지내며 같이 목숨을 걸고 적들과 싸웠는데요. 어떤 때는 군화 속 양말이 젖은 바람에 발이 얼어붙어 동상에 걸릴 때까지 행군했던 적도 있었고, 적들의 무자비한 포화 속에서 바로 제 눈앞에서 전우를 잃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정말 괴롭고 힘들고 생각하기만 해도 지치는 기억이라 때때로 잊고 싶었지만 그 중에서도 도저히 잊을 수 없었던, 아니 절대 잊지 말아야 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어떤 이름 모를 한국인이었습니다. 당시 저는 전쟁 중에 우연히 한 한국인 소년을 구한 적이 있었는데요. 제 기억상 그 소년은 7살밖에 안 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소년은 매우 추운 데다가 배고프기까지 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긴 이런 날씨에 전쟁 중에 마땅한 식량도 없었던지라 당연하다면 당연할 수밖에 없었던 현실이었죠. 그렇자고 하니 왠지 이대로 두고 가면 굶어서 죽거나 얼어서 죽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날 며칠을 아껴둔 전투식량을 소년에게 나눠주기로 결정하였는데요. 제가 소년한테 전투식량을 주더니 소년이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상황이 많이 괴로우면서도 부모를 잃어오고 갈 곳이 없는 한 아이의 울음소리였는데요. 그 울음소리는 몇십 년이 지나도 꿈에서 나올 정도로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 소년과의 인연은 그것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그 소년을 부대로 데려가 안전하게 머물 곳을 찾기 전까지 임시보호자로 데리고 다니기로 하였습니다. 그렇게 함께 돌아다니면서 어느새 정이 든 소년은 어느 날 제게 무언가를 들고 찾아왔는데요. 그 안에는 조그만 손으로 꾹꾹 눌러 쓴 고맙습니다라는 글자가 적힌 종이와 소년의 어머니께서 살아생전 소년을 위해 만들어 주신 장갑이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소년이 준 선물을 받으면서 알 수 없는 감정이 느껴짐과 동시에 고국에 있는 제 아내가 불현듯 생각이 났는데요. 제게도 이 소년 같은 아들이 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나기도 하였습니다. 그렇게 다음날 아침부터 공습경보가 울려 우리 부대는 공습에 대비하기 위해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이후로 적으로부터 공습이 시작되었으며 그 과정에서 제 동료들이 많이 죽어나간 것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그렇게 공습이 끝나고 전사자들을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서는 미처 대피하지 못한 소년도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그걸 보고 순식간에 전의가 꺾여 이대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 전쟁이 끝나기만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할 뿐이었죠. 그로 인한 정신적 충격으로 저는 전쟁이 끝나고 고국에 돌아와서도 지금까지 잊지 못하고 생각이 날 때마다 괴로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고마웠던 분들도 계셨는데요. 저를 잊지 않고 매년마다 감사 편지와 참전용사 기념행사 초청장을 보내주시는 한국인 분들이었습니다. 저는 사정이 있어 그곳에 항상 참석하지는 못했지만 누군가가 저와 제 헌신을 기억하고 있다는 사실만큼은 제 마음을 따뜻하게 하기에 충분하였습니다. 그렇게 손녀의 재롱을 보면서 즐겁게 일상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뜻밖의 초청장이 저희 집에 도착하였는데요. 제 손녀가 대신 편지를 뜯어보니 트럼프 대통령이 저를 한국전 참전용사 감사 만찬회에 초대하였다고 하더군요. 저는 처음에 이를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초청장을 읽어보았는데 진짜 트럼프 대통령이 저를 초대한 게 아니지 뭡니까? 저는 놀라서 한동안 초청장을 말없이 계속 바라보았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 많은 이들의 기억 속에서 6.25 전쟁에 대해 조금씩 잊혀지고 있었으나 일부 사람들만큼은 여전히 저를 기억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결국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트럼프 대통령이 주최한 행사에 참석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딸의 도움을 받아 워싱턴으로 향하였는데요. 제가 도착한 그곳은 화려한 샹들리에가 빛나고 있었으며 미국 전역에서 초청된 한국전 참전용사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몇몇은 나이가 들어 휠체어에 의지하고 있었고 지팡이를 짚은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눈빛만큼은 여전히 그 시절처럼 강인하고 뚜렷하였습니다. 모두가 회포를 풀면서 즐겁게 이야기를 했는데요. 잠시 뒤 단상 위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단상 위에 올라서 있는 그는 차분한 목소리로 연설을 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결코 잊혀져서는 안 될 영웅들을 기리고자 모였습니다. 6.25 전쟁 참전용사 여러분, 여러분은 세계를 지킨 용사들이며 우리 미합중국과 대한민국은 결코 여러분을 잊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그의 말이 끝나자마자 장내는 조용해졌으며 모든 이가 그의 입에서 나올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전쟁을 치러왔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전쟁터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우리 미국 또한 수많은 전사들이 전장에서 명예롭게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쳐왔는데요. 우리는 이분들을 언제나 기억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잠시 말을 멈추고 테이블을 둘러보며 참전용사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 다시 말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이 희생한 1950년의 그 땅이 이제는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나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순간 연회장에서는 깊은 감동이 번졌습니다. 몇몇 참전용사들은 눈시울을 붉혔으며 저 역시 조용히 트럼프 대통령을 향해 박수를 쳤습니다. 그렇게 만찬이 끝난 후 미국 내에서는 한국전 참전용사들에 대한 관심이 꽤 많아졌는데요. 트럼프의 연설을 본 시민들은 SNS에서 당신의 헌신에 매우 감사합니다. 참전용사들이 없었다면 국가도 없었을 거야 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한 정치인은 연설 후 트럼프 대통령에게 다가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과의 동맹은 단순한 군사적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신뢰와 보답의 관계라는 걸 다시금 일깨우는 계기가 된 것 같아 매우 기쁩니다. 대통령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우리는 우리 조국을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을 절대 놓아서는 안 됩니다. 이들이 없었다면 지금의 미국과 한국, 나아가 평화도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미국이 도와준 것을 결코 잊지 않는 나라입니다. 우리에게 있어 한국은 미국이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이자 나아가 혈맹으로 이루어진 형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어찌 형제의 어려움을 그냥 보고만 있겠습니까? 우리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함께 나아갈 것입니다. 이날 이후 미국 정부는 6.25 전쟁 참전용사를 비롯하여 여러 참전용사들을 위한 지원 정책을 확대하기로 결정하였으며 저를 비롯한 많은 참전용사들이 이 결정에 반겼습니다. 그와 동시에 제게는 한국 정부로부터 초청장이 날라와 한국을 방문할 기회가 생겼는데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는 다시 몇십 년 만에 한국을 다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공항에 착륙했을 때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한국의 도시 풍경을 바라보았는데요. 1950년대 자신이 기억하던 그 폐허의 땅은 온데간데 없고 세계적인 첨단 도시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고 깜짝 놀라 입이 떡하니 벌어졌는데요. 어찌나 발전이 됐던지 괜히 제가 다 뿌듯하더군요. 그렇게 입국 심사를 마치고 공항을 나왔는데 웬 젊은 청년이 저를 보고 인사를 하더군요. 그리고 제가 가까이 오더니 혹시 제임스 밀튼 씨 맞으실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고개를 끄덕였는데 그 청년이 갑자기 환하게 웃으면서 말하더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덕분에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청년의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가슴은 뭉클해졌습니다. 제가 젊은 시절 전투식량을 건네주었던 한국 소년이 떠오르더군요. 시간이 지나도 한국은 여전히 저 같은 사람들을 기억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일주일을 한국에서 보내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고 여러 장소에 들르기도 하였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부산에 있는 유엔 기념 공원이었는데요. 저는 그곳에 가서 오랜만에 동료를 보러 갔습니다. 그곳에서는 몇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나도 여전히 저를 맞이해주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걸 보니 감회가 남달랐습니다. 저는 이렇게 늙었지만 제 기억 속의 동료는 여전히 밝고 젊은 모습으로 남아있었기 때문일까요? 그리하여 저는 일주일 동안 모든 일정을 마치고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동안 저는 창밖을 바라보면서 예전에 보았던 소년이 생각이 났는데요. 그 소년을 생각하면서 한국의 모습을 바라보았는데 눈물이 나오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여기에 있는 그 어떤 사람보다 전쟁의 참혹함을 굉장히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전쟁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될 것으로 그저 백해무익할 뿐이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이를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국 땅이 점점 보이지 않을 때쯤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는데요. 내가 한국을 위해 싸운 것은 내 인생 최고의 선택이었어. 비록 괴롭고 힘들었던 기억만 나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조국을 위한 것이었으니까. 다시 그때로 돌아가서 두 번 다시 내게 그런 선택이 주어진다 해도 나는 기꺼이 한국을 도우러 올 거야. 이런 멋진 사연을 들려주신 제임스 밀튼 씨께 진심으로 감사하며 우리나라를 위해 애써주신 점 또한 너무 감사합니다. 그와 동시에 제임스 밀튼 씨의 헌신에 경의를 표하는 바입니다. 오늘 제임스 밀튼 씨의 이야기를 들어주신 구독자분들께도 깊이 감사의 말씀드리며 다음에도 더 좋은 사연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